수험생 시계를 샀습니다. 저소음, 초침 소리가 거의 안 난다고 써있네요. 최고급 1분 3 무브먼트, 정확한 시간. Examen이라고 읽어야 되나? 발송 직전에 시간을 맞췄다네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 자식들이 허락도 안 했는데 개봉을 했나 보네요. 다른 부속품은 없고요. 합격이라는 두 글자로 돌아오길 바랍니다. 시험 잘 보세요. 잘 보겠습니다. 영롱하네요. 깔끔하네. 이게 사파이어 크리스탈은 아니고요. 그냥 미네랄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인데? 밴드도 고급스러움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매끈한 모습입니다. 자, 볼게요. 자, 어떠세요? 시험 잘 볼 것 같은데? 일단 이걸로 이렇게 가능하고요. 시간 제대로 맞춰놔야지. 그리고 초침 소리가 안 난다고? 안 나기는 날 수밖에 없죠. 네, 납니다. 쿼츠라서 그렇게 뭐 시끄러운 소리는 아닌데 그래도 초침 소리는 있어요. 수험생 시계, 저소음. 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소리는 안 나네요. 어쨌든 이 영상을 보는 수험생 그리고 수험생 부모님 여러분 모두 다 시험 잘 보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B급TV의 브루스.